아버지와 함께 삼배체 굴을 먹으러 수산시장에 왔습니다.
이게 뭐라고?
이게 삼배체. 삼배체 굴 먹으러. 삼배체 굴은 보통의 굴이랑 다르게 사이즈가 크고 노로바이러스가 걸릴 확률이 조금 더 낮다고 하더라고요. 사배체 굴이랑 이배체 굴을 교배해서 양식을 하면 삼배체 굴이 탄생하는데 생식을 안 해서 독성이 상대적으로 낮고 생식 에너지를 안 써서 성장이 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알이 큰 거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딱 봐도 사이즈가 정말 크죠? 수산시장이 좋은 게 이렇게 굴을 사면 껍질을 손질해 주십니다. 이걸 집에서 혼자 하라고 하면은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. 집에 굴칼도 없고 전문가가 아니면 손 다칠 것 같습니다. 하나씩 굴 손질이 되는데 정말 빨리 가져가서 먹고 싶더라고요. 저희는 4.5kg에서 5kg 정도 샀는데 이날 시세로는 1kg당 13,000원이었습니다. 이게 갓 사온 거라서 해수랑 약간 이물질 같은 거 이렇게 헹궈줘야 돼요. 진짜 커요, 진짜 커. 거의 손바닥만한 사이즈. 얼굴만. 와, 진짜 때깔 대박. 요게 이제 삼배체굴이라는 건데 지금 한 4.5에서 5kg 정도 샀습니다. 한 개가 엄청 알이 커가지고 한 번에는 못 먹고 여러 번 나눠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또 굴에는 또 탈리스커 아니겠습니까? 또 탈리스커 준비했습니다. 아유, 기대되라. 속이 단단한 알배기 배추 위에 굴을 한 점 올리고 편마늘과 청양고추를 초고추장에 듬뿍 찍어서 올립니다. 그리고 한 입 먹은 후에 탈리스커 한 잔을 해주면 조합이 정말 좋습니다. 불내음이랑 탈리스커 특유의 훈연향이 잘 맞아떨어지면서 얼마나 개운하고 달콤한지 정말 별미네요. 이게 굴이랑 잘 어울리는 술이에요.
좋네. 뒤끝이 좋은데.
응? 이번에는 굴이랑 탈리스커를 한 번에 먹는 방법입니다. 먼저 굴의 관자랑 살을 껍질에서 분리합니다. 똑같이 편마늘이나 청양고추를 초고추장에 찍어서 올리고 탈리스커를 살짝 뿌려줍니다.
이건 그냥 탈리스커가 굴을 위한 소스로 변하는 마법입니다. 이렇게 먹는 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위스키랑 함께 한 번에 흡입! 정말로 추천드립니다.
완벽! 마무리는 굴떡국.
굴이 배 터지게 많아서 떡국에도 올려서 먹었습니다.
XR로 마무리.
그럼 저는 다음에도 다양한 위스키랑 페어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